한 판만 더 가져가면 장사에 등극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연수구청의 한창수 선수가 이 노련한 김보경 장사를 상대하는 입장, 지금 이 상황이라면 세 번째 판은 쉽게 좀 들어가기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창수 선수 들배지기가 주특기입니다.
네.
그런데 자꾸 밀어치기를 하려고 힘이 떨어진다니까 우측만 보고 있는데 지금처럼 숙여 있다가 숙여서 밑에를 다리를 잡아놓고 올라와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이 동작을 지금 너무 쉽게 풀고 우측으로 대밀려고 고개를 자꾸 드는 모습이 보이는데
자, 양평군청
네.
그러기에는 조금 이 김보경 선수가 힘들죠.
김보경 장사가 2대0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세 번째 판 경기입니다.
네.
김보경 선수가 또 경고를 뒤로 뺐나 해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예, 세 번째 판 경고받은 김보경. 세 번째 판 밀어봤던 발목걸이 밀어치기 김보경 3대 0으로 용인장사 씨름대회 한라급 장사에 등극합니다.
자, 들배지기 빗장거리 그렇죠. 선수에게 발목걸이
네, 신인의 패기보다 네, 노련미로 이기는 김보경 장사입니다.
양평군청 김보경 장사 3대0으로 승리 거두면서 이로써 2019 용인장사 씨름대회 한라장사에 등극을 합니다.
네, 야, 이 양평군청의 김보경 장사가 이렇게 민속 씨름리그 4차 대회 용인시에서 펼쳐진 용인장사 씨름대회에서 장사에 등극하게 됐습니다. 3대0 승리예요.
네, 자, 앞서 두 판을 그런 식으로 해서 안 됐을 때는 다른 뭔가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걸 잊어버리고 또 계속 그렇게 나갔어요.
예,
그만큼 한창 선수 체력 소모가 많았겠죠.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바로 이게 바로 노련미와 신인에 대한 패기의 싸움에서 패기가 졌다고 할 수 있네요.
그렇습니다. 아, 이 자신의 경기 전략대로 상대의 힘을 다 빼놓고 이후에 쉽게 쉽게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준 바로 오늘의
네,
이로써 2019 용인장사 씨름대회 한라장사에 등극한 김보경 장사에게 시상식이 거행되겠습니다.
우승자 김보경 장사입니다. 아, 이렇게 지금 김보경 장사가 장사 등극을 하게 되면서 지난해 2018년 설날 대회 이후에 올해 이제 2019년에 민속씨름 리그 4차 대회에서 장사 등극을 하게 됐고요.
자, 먼저 장사복 전달은 백군기 용인시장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개인 이제 한라장사 등극 네 번째 장사 등극이 됐습니다. 백군기 용인시장이 장사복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아, 참 노련합니다. 37살의 제 베테랑. 이번 8강 경기부터 상대 껄끄러운 우영원 선수와의 좀 대진부터 좀 어려웠는데 8강 이후부터 승승장구해서 결국 결승에서 이렇게 장사에 등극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